반갑습니다. 조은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오늘 소개할 부동산은 직장 은퇴 후에 넓은 텃밭 가꾸면서 전원생활하기 좋은 주택입니다. 귀농이나 귀촌을 해도 아주 좋습니다. 특히 좋은 것은 마을하고 적당히 떨어져 있어 주민분들 간섭 없이 조용하게 생활할 수가 있습니다. 공기 맑고 조용한 청정지역, 위치가 참 좋은 주택입니다. 창녕 남지읍이 10분 거리라 생활 편의시설을 이용하기도 편리합니다. 경량철골구조 주택이 한 동 있습니다. 방 2칸, 주방, 거실, 욕실, 다용도실. 토지는 총 면적이 821평입니다. 대지가 109평, 전이 712평입니다. 토지 용도는 보전관리지역입니다. 텃밭 일부는 과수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귀농이나 귀촌하게 되면 원주민들 텃세 걱정 많이 하지 않습니까? 나홀로 주택이라서 텃세 걱정이 별로 없는 주택입니다. 매매 금액은 3억 7천만 원입니다. 도로를 살펴보겠습니다. 승용차는 집 안에까지 쉽게 진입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진입로를 조금 더 넓게 확장할 예정입니다. 여기 보시면 석축이 보이죠? 토지 경계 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릅나무도 일부 있습니다. 또 철망으로 빙 둘러 경계 표시를 잘 해두었습니다.
파가지고 다 저거 호수 묻어놨잖아. 여와가 다
식수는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취나물을 안 심으나 봄 되면
현재 연세가 많은 노부부가 거주를 하고 계십니다.
우리 집 꽃이 많으네.
오래전에 토지를 구매하고 직접 주택도 건축을 하여서 농사를 짓고 계십니다.
살기라고 얼마나 열심히 열심히 꽃을 가서 짝장이고
이제는 나이가 많아서 넓은 농사를 짓기가 힘이 들어서 부득이하게 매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참고로 농사 짓는데 물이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산에서 내려오는 물을 물탱크에 받아가지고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토지 총 면적은 821평입니다. 대지가 109평, 전이 712평입니다.
겨울로는 과일 나무기 때문에 농사
텃밭의 약 절반 정도는 과일나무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양만치만.
감나무, 사과나무, 배나무 등 과일나무가 많이 있습니다.
토지 외곽 경계 지점은 빙 둘러 철 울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텃밭 맨 안쪽에 서서 들어오는 출입구 쪽이죠. 전체적인 토지 모습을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직장생활 은퇴 후 노후에 넓은 텃밭 가꾸면서 귀농이나 귀촌을 생각하시는 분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토질이 좋아서 각종 농작물들이 재배가 아주 잘 된다고 하십니다. 건축물을 살펴보겠습니다. 경량철골구조 주택입니다. 건평은 24평이고 방 2칸, 주방, 거실, 욕실, 다용도실로 되어 있습니다. 남동향 주택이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매매 금액은 3억 7천만 원입니다.
꽃들 참 많이 키웠는데 이
참고로 토지 대금만 해도 평당 30만원 이상은 합니다. 앞쪽에는 데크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데크 위에서 집 앞의 전망을 보겠습니다. 앞이 훤하게 트였습니다. 저 멀리 마을을 내려보면서 전망이 좋습니다. 현관으로 들어오면 좌측편에 신발장이 있습니다. 거실 들어가는 곳에 중문시설이 있습니다. 구조는 거실, 주방, 방 2칸, 욕실, 다용도실. 건평은 24평이고 근령은 약 8년 정도 되었습니다. 첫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남동향으로 창이 있어서 실내가 밝고 햇살이 잘 들어옵니다. 욕실을 보겠습니다. 앞쪽에 화장대가 있습니다. 욕실 안쪽에 세탁기도 같이 들어 있습니다. 보일러 기계도 같이 들어있네요. 주방을 보겠습니다. 거실하고 주방 사이에 중문이 있어서 음식 요리 냄새가 차단이 됩니다. 주방 공간도 넉넉합니다. 싱크대도 깔끔하고 괜찮습니다. 주방 옆에 보면 다용도실 창고가 있습니다. 창고에서 마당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출입문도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현재 거주하시는 노부부가 본 토지를 구매해 가지고 직접 건축도 하고 현재까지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이제는 연세가 많으신 관계로 농사 짓기가 힘들어서 부득이하게 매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내부도 다 둘러보았습니다. 토지 총 면적은 821평이고 토지 용도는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창녕 남지 IC에서 약 12, 3분 거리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조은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